난 이런 게 별로야.
뭐.
저거 아이비 저 뭐야 막 타고 올라가는 거 있지.
음,
난 저런 게 별로야. 별로 예쁘다고 생각하지 않아.
아이비리그는 되게 좋아하지.
그러네. 그러네. 아니, 좋아해야겠네.
<laughs> 굴럭이야, 엄마 굴럭.
벽을 타고 올라가는 거는.
저게 나, 난 꼭.
어, 어. 오늘 우리 너무 잘 왔다. 분위기 너무 좋다. Anybody here?
너무 좋다, 야.
<laughs>
아, 맞아, 맞아, 맞아.
뭐야 이게?
아이비.
이렇게 하는 게 멋있다. 이렇게.
호랑이 앞에 찍으면 안 돼?
호랑이 앞에서도 찍고 여기 이런 멋있잖아 여기. 여기서 찍어.
기념으로?
응. One, two. 이제 그 졸업 연도에 맞춰서 심는 거야 그거를.
뭘 심어, 아이비를?
어. 이게 몇 년 된 건지 이렇게 보는 거야. 여기 클래스가 있잖아 건물에. 그럼 이쪽 이 아이비를 지금 1962년 졸업한 애들이 이걸 하는 거야. 그리고 이거는 95년도 이렇게 72년도.
저 노란 집 되게 이쁘다.
응?
진짜 오래 걸리나 봐.
응. 멋있네. Princeton store?
이거 스버컵 같다. 차라리 이런 컵을 하나 사갈까? 스버컵보다 이게 더 예쁘다.
예쁘네.
오, 되게 비싸네.
엄청
이건 엄청 크니까 요거는 <laughs> 원샷!
이것도 비싼데? 와, 참치가 46원?
와, 이게 큰 머그 그거 같다. 이거 예쁘다. 이런 거. 실용적이다, 다미야.
125불.
뭐라고?
125불.
그게? <laughs> 10배인데? 10배? 타겟에서보다 10배인데? 다미야, 너가 그려줘.
응?
설마 이거? 야, 이런 것도 판다, 야.
냅킨?
휴지. 응.
아, 이거 한 팩에 18불이야?
한 통에. 응. 깜짝 놀랐어. 설마 이거 한 장이 18불인가 해가지고. 야, 이거 그거 아니야? 필라델피아 아니야? 필리 아니야? 필리? <laughs> 지압 되는 건가?
슬라임 같아.
지압? 헉, 어머, 되게 젤리 젤리하다. 이거 먹으면 갈 수 있는 건가? 여기? <laughs> 시험 볼 때 먹는 거야. 뭐라고 써 있는 거야?
Beat 예일.
비트?
아. Beat Harvard. Beat Penn.
Just not.
근데 이거를 자켓으로 하고 싶은지 아니면 그거 다 고를 수 있나 봐, 메뉴.
왜 뉴욕 냄새가 나 갑자기? 뭘 만들어 달라고?
오, 너무 맛있다. 소스가 신기해.
요즘에 유행하는 그거 아니야? 그 연어 깍두기 막 이래가지고.
그런 게 유행해? 약간 고수랑 해서 맛있다.
상큼하네. 맛있다. 이것도 맛있다.
아, 이게 계란이 이게 그거네. 그럼 이건 뭐였어?
와, 이거 봐. 너무 예쁘다.
뭐 사진 찍는 거야?
어? 반센 그래?
어? 이거 다음이 베개 하면 되겠다. 만져봐. 야, 미리 사놓으면 돼? 이거? 오, 이게 과별로 이게 있나 봐.
Dentist.
어. 얘는 dentist야? 아, 귀여워. 얘도 귀엽다. 운동하는. 안녕, 로미야. Welcome.
너무 있나 봐.
응, 여기에서 사진 찍을래? 우리 아직 유펜도 안 봤어.
아, 거기도 가야 돼? 나
어, 피가 어부바를 해달라고? 너가 나? 그 얘기지?
했죠.
너가 나 얘기하는 거지? 너 지금 이제 나보다 크잖아.
나 너무, 나 다리가 너무 아파서 그래.
그래? 나 지금 골반이 아프네, 지금.
그래?
어.
그래, 여기가 옛날.
아, 그러면 우리는 old를 못 본 거네.
응.
다 막 새로 지은 것만 본 거네.
이 샐러드 너무 맛있겠다.
너 이거 담다 보면 집 한 채다, 너 이거.
야.
다 했어?
집 한 채는 아니었다, 그치?
그 집 한 채 값이야. 뭐라고?
고맙다고.
예쁘다. 어이구, 어이구.
나는 여기 있어. 언니 손 좀 치우라고 해.
침대에서 먹네, 그거를. 막 가루 막 떨어지고 막. 오, 멋있네. 이거 예쁘다. 응? 이건 요번에 들어가는 애들인가? 루미도 가.
맛있어? 맛있어?
면이 되게 맛있어.
수제여가지고 바로 만드는 그거래.
그리고 칠리 파우더 내가 해달라고 했는데 딱 적당히 매워서 맛있어.
근데 이게 왜 필요해?
이거 약간 스트레스 이런 거 약간 도와주고 감소되고 약간 그런데 이걸 이렇게 만지고 있으면.
이거? 그 스트레스 엄마한테 풀잖아.
내가?
어, 어.
내가? 누구 얘기야? 얘 얘기하는 거지?
너.
응?
응.
내가 왜 엄마한테 풀어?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엄마한테 안 풀 거 아니야.
괜찮아, 그냥 나한테 쭉 풀어. 요즘에 이게 유행이야?
아, 난 유행 이런 거 아니야.
아, 그럼 갖다 놔.
아, 근데 요즘 유행이어서.
내 되게 피결이
응? 어, 너무 비싸지, 여기. 응, 응, 응.
작은 거나 이거나 이거 가지는데.
응. 우선 구경해. 여기 뭐가 되게 많다.
엄마랑 언니 여기 다 있어 맨날. 이거?
응.
어?
야, 너는 무슨 이렇게 무서운 거를 좋아하냐, 아까.
이거 지브리야.
어.
이거? 이거?
응, 응.
똑같은 가수?
응. 아, 똑같은 가수야? 음, 음. 어, 야. 리얼리?
이게 그 내가 원한 책 그거야. 어떤 걸 골라야 할지 모르겠어. 이거 아니면 다른 거.
왜 모양이 여러 개야?
어, 근데 느낌도 약간 달라.
You need a bag at all today? No, thank you. 지금 학교에서 이런 거 없는 사람들이 없어. 이거 갖고 다녀 다.
이런 거 의존하면 안 되잖아.
왜?
아, 이게 없어가지고 요즘에 나한테 이렇게 짜증을 냈구나. 아, 이제 해방이다.
어? 나는 근데 짜증 안 내잖아. 누구 얘기하는 거야?
너,
예?
너.
아, 나 안 내잖아, 짜증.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어, 여기도 줄이 있어?
어.
여기 쓰려고 하는 거야?
음.
난 두바이를 먹고 있어. 맛있다.
뭐 내 건 맛있겠지.
맛있어?
이거 크림 맛이 먹었어. 아, 꽤 달다.
먹고 싶은 의지가 없어졌어.
나 이거 먹어볼게.
먹어봐. 응.
크림은 안 먹었어.
그 랍스터 꼬리 모양이라고 해서 크림이 좀 다른 것 같아, 그거는.
크림 맛있어. 이 크림이 여기에 있으면 맛있어.
크림이 다른 것 같아. 이거는 그냥 그 뭐지?
휘프크림이랑.
휘프크림인 거고 이거는 약간 그 뭐라고 노란 크림 그거 뭐야? 커스터드? 약간 그런 거.
음.
2 hours at the table.